안녕하세요. 산촌티비 김강중입니다. 오늘은 저한테 여러분들이 궁금하다고 질문 주신 것 중에서 마을 사무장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드려볼까 합니다. 저도 제가 직접 마을 사무장을 한 것도 아니고 그냥 저희 마을의 사무장이 제 친구여서 이런저런 얘기를 많이 듣기도 하고 10년 넘게 사무장이 하는 일들을 지켜보면서 그런 것들을 바탕으로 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한 가지 그냥 여러분들이 좀 관심을 가졌던 부분은 아마 이런 것 같아요. 어디 이런 자료 같은 걸 보면 사무장은 180만 원의 월급을 받는다. 정말 그럴까요? 네, 그렇습니다. 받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마을의 사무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마을의 사무장이 있게 되려면 그 마을이 체험마을과 휴양마을의 조건을 갖춰야 합니다. 그러니까 외부에서 마을에 와서 체험을 하고 휴양을 할 수 있게 이렇게 된 조건이 있어야만 사무장을 그 마을에 둘 수 있게 됩니다. 그러니까 아무 마을이나 사무장을 마음대로 둘 수 있는 건 아니라는 거죠. 물론 마을에 돈이 많아서 일을 잘하는 사람을 모셔와서 이렇게 하는 건 그럴 수 있겠죠. 하지만 꼭 그런 것만은 아니라는 거죠. 마을 사무장이라는 것은 그 마을이 체험도 할 수 있고 휴양도 할 수 있는 조건을 갖춘 마을에서 사무장을 둘 수 있다는 겁니다. 좀 더 정리된 걸 한번 그냥 말씀을 드려보면 사무장의 역할은 마을 홍보, 회계, 사무관리, 농특산물 판매, 체험 프로그램 개발 진행 이런 거 다 되어 있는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언제 오셨네?
이렇게 복잡한 일들을 하는 사람을 이제 사무장이라고 합니다. 그럼 사무장은 과연 이제 그 사무장을 마을에 두게 하는 주체가 있을 거 아닙니까? 그 주체는 대부분 국가에서 하는데 도나 군 내지는 나라, 정부, 중앙정부, 그다음에 도, 군의 지원에 따라서 어떤 그 사람들의 그 자기를 사무장을 고용한 주체가 좀 달라지긴 합니다. 그러니까 저희 마을 같은 경우에 인제 같은 경우에는 좀 인제 군의 예산으로서 12명인가 13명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사무장 제도를 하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급여는 180만 원 정도 되고요. 4대 보험을 다 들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보험에서는 뭐 50% 내가 내는 것도 있고, 이제 그것만 생각하면 급여가 되게 많은 걸로 생각을 하는데, 이제 이런 문제가 발생을 합니다. 마을 사람들 입장에서는 나라에서 뭐 도나 군에서 돈을 주는데 사무장이 하는 일이 뭐냐. 그러다 보니까 마을에 있는 건물 같은 거, 뭐 저희 마을 같은 경우는 저희 마을 소유의 펜션이 있고요. 그다음에 체험관이라는 건물이 또 있습니다. 그다음에 학교, 폐교된 학교를 연수원 시설로 활용하거든요. 그런 쪽을 다 해야 되는 것 아니냐, 이렇게 주장을 하는 분들도 계시죠. 학교 운동장에 뭐 잡초가 많은데 뭐 이런 거 해야 되지 않냐. 그러니까 이제 실은 사무장 제도가 제대로 정착이 안 되는 것 같다는 거죠. 그래서 중간에 그만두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저희 마을에도 지금 사무장이 1년 반 했던 사무장이 있고요. 그 다음에 오자마자 한 달도 안 돼서 떠난 사무장이 있는데, 이분들은 상당히 젊은 분들이었고 외지에서 와서 사무장 하면서 이 마을에서 자리를 잡으려고 왔던 사람들인데, 그 시절에 그 시기에 어떤 이장의 어떤 마을을 갖고 나가는 뭐 이런 어떤 방침이나 이런 거하고 좀 부딪혀가지고 그만두게 된 거죠. 지금 저희 마을의 이장은 여기 18년째 살고 있는데, 그전에도 그 사무장을 좀 했었고 몇 년을 안 하다가 3년 전부터가 다시 한번 이제 그 이장이 되면서 이장이 광복하게 부탁을 해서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장이 바뀌면서 이렇게 조금 일이 복잡해지고, 그다음에 뭐 내 사람 아니니까 내쳐버리고, 또 마을에서는 너 180만 원씩 받지 않느냐, 그런데 왜 그런 일도 안 하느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외지에서 와가지고 사무장을 하겠다고 하는 사람들은 얼마 못 견디고 떠나게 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마을 사람들 입장에서는 그 돈을 일부는 이제 마을 돈으로 하는 부분이 있거든요. 이제 4대 보험료 지원하는 건 마을 예산으로 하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저희 마을의 사무장은 그걸 지원받지 않고 자기가 해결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다른 마을도 마찬가지고 오래 못 견디고 그냥 떠나기도 하고, 심지어는 어떤 사업을 구상하고 그래서 밖에 나가면서 사업을 끌어오고, 예를 들면 체험객을 100명을 끌어왔다? 그럼 그 사람들이 쓰는 돈이 있으니까 그것이 곧 마을의 수익으로 떨어지는데, 그런 것들을 하지 않고 그냥 뭐 펜션이나 무슨 관리할 건물이 있으면 거기에 맡겨버리는 이런 거가 되다 보면서 전혀 이렇게 뭐 작성하는 그런 작업을 할 수 없는 연세 드신 아줌마들을 그냥 뭐 사무장이다 지급만 해놓고, 또 180만 원을 다 주는 것도 아니고 얼마는 마을에 다시 내놔라 이렇게 하는 마을도 있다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딴 마을에 비해서 외부 사업이나 이런 것도 유치를 잘하는데요. 특히 지금 하고 있는 사무장은 서울에서 조그만 의학 관련 신문사 기자를 했던 친구거든요. 그 친구가 잘해서 저희 마을에 엄청나게 많은 혜택을 받아왔습니다. 그런데 이제 마을에서는 그런 거에서 정말 어떻게 말씀드리면 일어난 푼도 지금 현재 사무장한테 해주지를 않았습니다. 그게 좀 마을의 특성이죠. 그 특성에 대해서는 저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저희 마을이 이제 한 80여 명 되는데요. 대부분 여기 토백이들은 외부에 가서 일을 해보거나 사회생활을 제대로 해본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물론 이제 학교를 조금 다니신 분들도 많지가 않고, 그러다 보니까 그런 것들을 당연하게 그냥 일을 해오면 당연하게 받아들이고 더 이상의 뭐가 없다는 거죠. 인센티브 제도를 활발하게 하는 마을은 사무장의 역할이 커지면서 마을이 굉장히 커지죠. 심지어 어떤 인제 열 몇 개 되는 사무장 중에서 한 사무장은 연말에 한 2천만 원에서 3천만 원 정도의 보너스를 받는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자기가 구상해가지고 만들어 온 사업에 마을의 어떤 그 수익에서 어느 정도를 주게 이렇게 계약이 돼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인센티브 제도 같은 것들을 해야만 이것이 더 유지가 되고 젊은 사람이 와서 의욕적으로 하는데 지금 현재 상태로서는 그렇게 하지 못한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마을 발전에 별로 도움이 안 되는, 마을에서 대충 뽑게 되고 외지에서 의욕적으로는 젊은이가 한번 해보려고 했지만 금방 마을 사람들하고 부딪히면서 내가 백몇십만 원 받으려고 이 짓 할까? 뭐 이런 게 되는 거죠. 그래서 뭐 많은 마을의 사무장들이 이제 나라하고 뭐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긴 하는가 본데, 아직까지 이것이 제대로 정착되지 못하고 그냥 180만 원에서 막 150만 원 정도 주는 거죠. 30만 원 정도는 그 마을에서 해결해야 되니까 그걸로써 우리 할 일 다 했다 이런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혹시 도시에서 이제 어떤 마을에 오셔가지고 사무장을 자리가 있다 그러면 저는 개인적으로는 한 번쯤은 해보시는 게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1년이 됐든 2년이 됐든 물론 힘들죠. 박봉에 일은 많고 그럴 수 있겠지만 그러면서 마을 전체를 바라보면서 뭔가 할 일을 찾아낼 수 있는 이런 것들 때문에 저는 꼭 경험은 한번 쌓는 관점에서 마을 사무장을 바라다 봤으면 좋겠다. 이게 저의 11년 차 된 산촌티비 김강중의 생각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물론 이건 제가 전 사무장을 해보지 않고 다만 조금 뭐 이렇게 편견을 갖고 있을 수도 있겠죠. 그 점은 좀 염두에 두시고 봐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